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전화받아 오늘 밤 너가 되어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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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름 대기입니다.
네.
복어,
고등어,
가자미,
참치.
우와! 성공입니다! 성공! 생선 박사님께서 전화를 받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예, 조금요.
아, 조금요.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
예, 부산에 사는 김판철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김한철님?
김판철.
판철님.
예.
아, 감사합니다. 뭐? 점점 더 쌓여만 간다. 내가 그렇게 알려줬는데 <laughs> 노래를 틀리면 어떡해. <laughs> 점점 더 쌓여만 간다.
네.
아, 이거 모르세요? 무슨 노래인지?
자.
네. 아니에요. 무응답 실패예요.
아니, 연결하자마자 이런 게 어딨어. 지금 짜증나게 정말.
근데 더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빠이빠이가 세 번 다 못 나오고 놀래서 끊었어, 빠이빠이에서. 이거 나라도 성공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시간에 쫓겨 있는 것도 아닌데 뭐 왜 이래요?
내가 잠깐만, 성공하면은 준하 오빠 되게 많이 더 삐지겠지?
물텅범이야, 무슨.
무응답 실패.
아, 그만해, 알았다니까. 얘 또 타이밍 보고 있었구나. 어?
자.
가니? 나도 네 생각해. 너랑 같이 옥수수 먹는 생각, 감자 먹는 생각, 떡볶이 먹고 순대 먹고 간, 염통, 허파, 귀. 너와 함께라면 거의 다 내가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
오늘도 시크미한테 편지가 왔다. 걘 배고플 때만 편지를 쓴다. 그래서 자주 쓴다. 시크미는 내가 천사 같다고 했다. 한 개만 먹으면 배가 부른 작은 위장 천사. 얼른 편지를 찢어버려야겠다.
아나 찢어버린 히메네스도 마리오.
비레 바운스. 소통하는 싱글벙글쇼.
자, 들어오세요.
싱글벙글쇼는요.
금호타이어, 밀면도사, 관절에 좋은 호관원, 개나리 벽지, 푸주옥 설렁탕, 도가니탕이요.
금강종합건설 DMC 마스터원, 삼진식품, 스마트키움 허브시티, 고덕 아이파크 디어반,
이리 오너라. 장수 돌쇼파, 국민연료 썬연료, 동성제약 회민인, 강철 살충제 에프킬라, 르노 삼성자동차, 88 콘크리트요.
현대자동차, 웨이히어로, 비플 제로페이, 모바일 쿠폰은 즐거운 렉서스, 에이펙스 도시개발과 함께합니다.
아이고, 끝났습니다.
야,
아이고, 네.
시작해요.
아, 또 화날라 그러네요. 왜 사람을 차별해요? 왜 아무나가 뭐 누군데? 왜 그러는 거예요?
자, 이번엔 아무나 드린 없지만 생각은 있다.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논술학원.
아무 말?
자, 수업 시작할 시간인데 노브레인정은 또 밥 먹고 낮잠 한 판 징하게 때리는 건가요?
아이고, 아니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징. 징.
뭐 하시는 거예요? 학생이 낮잠이라뇨. 꼿꼿하게 바른 자세로 읽고 또 읽느라 지금 눈이 침침할 지경입니다.
어머, 노브레인정이 점심시간에 읽고 또 읽고 책 봤나요?
메뉴판 봤어요. 아, 먹고 싶은 게 어찌나 많은지. 앞장은 식사부 넘기면 요리부, 그 다음 A코스, B코스.
됐고요.
밥.
오늘의 논술 주제가 바로 독서입니다. 노브레인정은 메뉴판 말고 책은 안 보죠?
아니요. 저도 한창 땐 거의 매일 두꺼운 책을 두 권씩 봤습니다. 불빛이
부터 산이 가파르고 미끄러웠습니다. 출발할 때는 좋아서 뛰어가다가 산을 얼마쯤 올라가 보니 너무 힘이 들어서인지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뒤에서 힘내라고 밀어서 눈물이 <laughs> 찔끔찔끔 났습니다. 그래도 아빠는 계속 올라가자고 하셔서 중간에 높은 곳에서 물도 마시고 쉬었습니다. 동생은 아직도 힘이 남았는지 계속 1등으로 앞섰습니다. 정상에 오르니 갈대밭도 멋지고 시골에 있는 논이나 밭도 한눈에 다 들어왔습니다. 마치 내가 세계의 거인이 된 듯한 느낌이 들었고 올라올 때 힘들었던 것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상쾌했습니다. 메아리도 불러보았습니다. 내려올 때는 많이 미끄러웠습니다. 도중에 길을 잘못 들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광천에 들러 새우젓을 만든다는 토굴도 보았습니다. 굴 속에는 통마다 새우젓이 가득 가득 들어있었습니다. 오징어젓, 새우젓, 밴댕이젓 등 젓갈조. 1월 9일 제목 용돈. 어제 용돈을 받았다. 나는 그 용돈으로 저축도 하고 과자도 사 먹기로 하였다. 옛날엔 용돈을 주는 대로 사 먹었지만 지금은 달랐다. 아끼며 사용하자고 결심하였다. 꽃나무를 아끼는 것처럼 돈도 아끼자는 것을 배웠다. 그리고 돈을 쓰고 남은 것으로 저축하였다. 돈을 아끼는 것은 기뻤지만 저축할 때는 아쉬웠다. 솔직히 내 마음은 남은 돈을 모아 저축하는 게 아니라 돈이 많이 모이면 그때 한꺼번에 저축하자는 마음인데 엄마는 부자가 된 키라라는 책을 읽고 저축을 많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난 키라 책을 건들지도 않았습니다. 나도 돈을 많이 모아 부자가 되고 싶지만 엄마가 읽으라고 하면 갑자기 읽기 싫어지고 부자가 되자 하고 내 마음을 결심하면 그때 읽곤 했습니다. 아직도 다 못 읽었습니다. <laughs>
아.